아, 아 진짜.
애기가 계속 차면 다행인데.
네. 근데 애기가 한 두세 시간 텀은 자니까.
그러니까.
최대한 안 깨우고.
아니, 정리하지 마. 정리하지
깨우지만 않으면.
왜냐면 아빠는 또 하면 대충은 안 해. 아니 이거 뭐 할만한데 여유가 있는데 보니까.
근데 또 촉촉하네요.
아니 시작이라고 노래를 흥얼흥얼 거리시네요.
애기가 자니까.
아직은 괜찮아.
되게 평화롭지 않아요? 아빠 이거 약간 적성에 맞는 것 같은데? 윤주부인데 윤주부 아빠. 어? 아 이게 그 주부들이 갖는 여유로운 그 시간인가
아유, 뭐 여유까지. 뭔가 이 평화가 금방 깨질 것 같아서 불안해.
엄청난 일이 벌어지나 보다.
어.
커피 한잔하고 그런 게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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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
시작됐다 이제.
콜라 먹을래.
감격의 서막이다.
콜라.
애기들 콜라 먹이면 아직은 이 때문에. 아이고 저런.
콜라 줄까? 너 엄마 있을 땐 콜라 못 먹었지?
하루 동안 못 먹었어.
한 번도 못 먹었지? 아빠가 좀 줄게.
아빠 아빠들은 꼭 저렇게
뽀뽀 아빠가 콜라 주지.
엄마랑 다르다고. 어, 선심 쓰듯이 막.
아, 이렇게 좀, 좀 친해지고 싶어서.
그치, 그런 거지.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빠랑 있고 싶다고 했구나.
그러니까 아빠와 아들만의 비밀이야. 어, 준이 너무 행복해.
준아, 아빠가 콜라 듬뿍 줬다.
아빠 말 잘 들어야 돼.
엄마가 다 하지 말라 했던 거 아빠가 다 하시네.
그러면서 꼭 엄마를 악역을 시킨다니까.
지켜보고 있어.
어? 어, 씨씨티비.
아, 맞네.
와.
엄마 집에 씨씨티비 있는 거 알지?
아빠가 저거 다 꺼놨어.
어머! 완전 범죄네.
그래서 못 보겠네.
못 보지.
콜라 있니? 야,
공부해라 하니까 그렇지. 너 그러면 이거 일단 다 써.
응. 안 돼, 안 돼. 다 쓸 수는 없죠.
여기까지 써요.
안 돼요.
아, 그럼 니은.
아, 너무 많아.
왜냐면
제가 여기까지만 하라고 한쪽만 줬는데 이걸 다 하라고.
너무 많아.
그냥 가만히 계셨어.
야, 역효과 났다.
그럼 대신 아빠 와봐.
아, 잠깐만.
너무 빨리 와.
준아, 봐봐. 이렇게 하면 엄청 편하거든? 자, 이렇게. 이렇게.
아빠.
어. 아, 해봐.
공부에 재미를 못 붙였구나.
할 수 하면
없다. 안 된다.
뭐야?
아, 호흡 왜 이렇게 잘 맞아, 호흡이.
준아, 아빠 아까 엄마한테 얘기하는 거 들었어, 못 들었어? 아빠가 잘할 수 있다 그랬는데 딱 왔을 때 잘해놔야 엄마가 딱 아빠를 칭찬해주고 준이도 칭찬을 해주지. 아빠는 엄마 칭찬을 엄청 듣고 싶은데.
왜냐면 내가 이거 다 할 때마다는 내가 팔이 힘들어서 뭐 할 수가 없어.
준이가 봤을 때 집안 서열이 가장 낮은 사람이 저예요.
아,
그래서 저한테만 이제 주먹질, 발길질 저 그, 그거는 허용은 해줬어요.
같이 몸으로
같이 이렇게 몸으로 노는 거는 아빠랑은 하자. 그러니까 아빠는 이기려고 그러더라고요, 준이가.
아니죠. 그러니까 앞에 콜라 먹고 앞에서 그렇게 하니까 그렇죠.
네.
근데 콜라 건가요?
그걸 지금 알았네요.
예? 그러니까 콜라 먹는 게 나쁜 게 아니라
입이 있어도 닫고 있어야겠네.
일단 해놔. 여기까지만 해봐. 알았지?
안 돼. 안 돼.
진짜 복병이나 또 갑자기
피카츄에 매달려. 아니 자기가 공부하고 싶다 그러더니 공부하자 그러더니 이거 얼마나
관심이 큰 거야.
애들 마음이
한쪽만 하라고
이거 안 해.
왜?
애기한테 못 가게 하는 것 같아.
그렇지. 자기 옆에 있으라고.
너 우냐? 우는 거 아니지? 왜 울어? 왜 울어? 왜 왜 왜 왜 왜 일로 일로 아빠 안 와. 알았어 일로 와.
둘 다 울어.
왜?
아,
누가 보면 너무
드디어 이제 터졌다. 여기서 어떻게 잘 대처하나 보자.
왜 왜 왜?
저 울음소리를 듣고 또 이제 막내가 깨어난 거야. 야.
경미한테 전화하는 거야? 어, 빨리 오라고.
아, 에스오에스.
아니 다 방법이 있죠. 이것만은 진짜 안 하려고 했는데 어쩔 수가 없다.
아.
바로 반응 오잖아요. 바로.
바로 멈추.
바로.
일부러 온 거 맞네요.
선생님보다 낫다니까.
선생님이라고 하지 말고 이제 작전이었다.
이거 안 하고 이쪽만 이쪽 다.
지금 경미가 입을 못 다물고 있어. 어. 아 예.
여기까지? 응. 오케이. 그리고 이거 엄마한테 얘기하면 안 된다.
이것도 엄마한테 얘기하면
한 달 금지는.
어차피 얘기하면 너도 혼나고 나도 혼나고 둘 다 혼나는 거야. 어차피. 그지?
늦게 온다면서 설마 일찍 가는 거야?
어머.
그래, 설마.
오는 순간 빨리 꺼.
아니 아빠를 가지고 노는 것 같아 손바닥 위에서.
야, 그래서 그렇지 너는 그런 거를 그렇게 계획을 짜면 어떡하니?
아, 안 돼, 안 돼.
어 반응한다. 어.
일단 안아야 안아줘야 될 것 같은데. 응.
그러니까 일단 한번 보는 거죠. 아, 그렇게 해서 좀 잠잠해질 수 있나?
어? 잠잠해졌다.
사실 이 정도면 준아 아빠가 세 명이어도 다 보지 않겠니? 어때? 아빠랑 있으니까 편하지?
응.
그래. 아, 참. 딸을 하나 더 낳아야 되나? 아들을 하나 더 낳아야 되나?
준아, 너 양치해야지.
잘하고 있는 거야 지금?
양치는 엄마 네.
잘하고 있어.
아니, 우리 콜라 먹었으니까 치카치카 해야지.
마인크래프트 게임.
어, 게임하자고.
아빠는 협상을 하면 된다는 거를 아니까 자꾸 저런 걸 하는 거야.
저한테는 그런 얘기를 안 하거든요.
와, 대박이다.
음, 진아. 어, 진아. 여기 여기.
아빠.
어.
다 했긴 다 했는데.
아빠가 포켓몬 게임을 한번 하게 해줄게.
포켓몬 말고.
그럼 뭐?
내가 말했잖아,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휴대폰에 있어?
없는데.
응.
대신 구매하면 돼.
구매하면 된다고? 너 뭐 구매가 네 집 이름인 줄 아니?
더 잘 알아요.
이거 구천 원인데?
비싸.
구천 원.
손질하지가 않더라고.
이거 그냥. 응?
이거 만들게? 어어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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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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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준이가 진짜 똑똑하다.
어. 자, 준 월드, 준 월드 해.
구매하는 거 맞들리면 어, 구매해줬어요?
어.
어, 저 지금 하나가 됐다 둘이.
어디
아빠 게임 사줬으니까.
우리의 공주님. 아빠 빨리 나, 나 못하겠어.
알았어, 알았어. 조금만, 조금만.
몇 번이나 이거 해야 돼?
아, 그랬구나. 어쩐지. 준이가 이제 좀 명확해져가지고. 아빠를 아주 들었다.
애들은 생각하는 것보다 되게 똘똘해요.
혼란한 틈에 저렇게 하니까
준아.
샀어.
알지?
안 되겠더라고요.
그 마인크래프트는 엄마한테 비밀이다.
왜?
엄마가 그거 알면 어떻게 하겠어? 아빠 혼나고, 너 혼나고.
뭐야? 뭐야? 내 나무. 내 나무.
왜 안 한지?
어,
저기 좀 적응을 좀 시키려고.
아우, 아, 변한 줄 알았는데 변한 게 아니었어.
졸린가 보다. 재우면 되겠다. 야야야야야. 어.
아이고 아이고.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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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아, 얼른 불러줘요. 알았어요. 어찌합니까? 어찌합니까? 어떻게 할까요?
애한테도 금지곡이네요.
엄마 찾잖아.
그녀를 사랑합니다. 오, 그쳤어.
어, 경악을 하는데 표정이.
조용히 나조차 나조차도 모르게
어, 뭐야?
오!
잊은 척 산다는 건 살아도 죽은 겁니다.
와, 대박. 애가
용서해. 자려고 그런다. 주세요.
아빠, 아빠, 아빠 할 얘기가 있어.
고해만
천재야.
고해가 이제
아빠 완전 천재.
허나 그녀만은 제게 그녀 하나만 허락해 주소서. 어?
아빠 배고파.
배고파?
응. 아빠 엄마한테 전화 왔어.
근데 왜 너 게임을 계속 하고 있어? 엄마 전화 왔으면 받아야지.
여보.
어.
어떻게 잘 있어요?
어, 잘 있어. 준아 일로 와봐.
엄마 안녕.
어, 준이야.
응.
아빠랑 재밌게 잘 있어?
응.
뭐 큰 문제는 없니?
응. 근데 대신 대신 내가 알려줄 게 있어. 엄마 이거 봐줘야 돼. 근데 대신 알려줄 게 있어. 엄마 이거 봐줘야 돼. 근데 대신.
어, 뭔데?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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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불안한데.
그거 그만. 아, 아니야.
어, 아니야?
비밀이야. 이거 너무 슬퍼. 돈을 썼거든. 돈을 썼거든.
저거 바로 앞에서 읽는다고?
큰 돈을 좀 썼어.
지가 하면서도 걸렸나 봐.
미안해.
착하다.
뭐라고?
큰 돈을 좀 써버렸어. 미안해. 제발 날 봐줘.
큰 돈을 썼다고?
어, 미안해.
아니 나랑 뭐 뭐 뭐 한다고 뭐 소꿉놀이 같은 거 한다고.
아니야.
몇백만 원 썼다는.
제발 큰 돈을 썼어. 제발 미안해.
이 통장에서 뺄게.
아, 그런 생각이 있었지?
준이는 저기 애들 밥을.
이거.
어? 밥 이제 지금 하고 있어. 여보 나만 믿어. 편히 잘 쉬다 와.
수고해요.
알았어.
음, 음, 음.
야, 너 엄마한테 다 얘기하면 어떡해. 비밀로 하기로 해놓고.
왜냐하면 솔직히 말하는 게 우리 정상이잖아.
아, 그래 정상이긴 한데 자 봐봐 준아. 그렇게 되면 아빠도 혼, 혼이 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빠도 상의를 하고 얘기를 하든.
아니에요? 아들이랑 아빠랑?
야, 뭔가 아빠를
균형 빈센조.
Buongiorno. Buongiorno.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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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진아. 어, 어찌합니까?
계속 그 노래, 계속 그 노래.
어떻게 할까요?
저것만 계속.
아 진짜 어찌하지?
감히 제가 감히 그녀를 사랑합니다. 오호.
어머 자네.
어머.
합니다.
왜?
와,
아니 진짜 반응이.
위로 가야
저기에서 혼자 잘 안 자거든요.
야, 됐다 됐다. 이제 평화가 찾아왔다.
아우 경미야 맡겨도 되겠다.
새로운 사실을 알았다. 윤지는 아빠가 불러주는 임재범의 고해를 좋아한다. 이제 집에서 노래 부를 이유가 생겼다. 다행이다.
행복해 보이시네요.
원 없이 부르겠네.
네, 너무 좋았어요. 정말. 오케이.
채소는 짜장인데? 채소는 뒤에 넣는 거예요. 뒤에.
약간 상큼한
모양은 그럴듯한데.
밥 먹자. 앉아 앉아.
토마토 어디 있지?
윤준. 토마토 그 안에 들어있어.
에이, 설마. 먼저 이거부터 먹어.
맛이 어떤지 얘기해 주세요.
어떨까?
응.
맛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너무 맛없.
맛없다고?
지 않고 엄청 맛있어.
엄청 맛있어? 아이들이 좋아해요. 어. 음.
무슨 말 하는지 알아?
응?
나도 먹고 싶대.
어머, 진이 말을 엄청 통역을 잘하네.
아유 저렇게.
야.
야 이거 야 이거 스파게티랑 짜장 맛이 다 난다.
그러니까 지금 진이도 배가 고플 때가 됐는데.
자기도 먹고 싶대.
자기도 먹고 싶대.
밥을 줘야지 밥을. 준이도 밥 먹을 시간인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준이가 계속 진이가 배고프다고 얘기해 주는데도
힌트를 주는지.
먹다 보니까 몰랐어요. 어때, 준아? 뜨거 뜨거? 뜨거 뜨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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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없다. 물 줘, 콜라 줘.
콜라?
또 콜라.
와, 대박이다.
그냥 물어줬었어야지. 뭘 물어봐.
어, 야, 야. 야, 빨리 이거 먹, 먹어. 준아, 이거 먹어. 얘 왜 이러니? 왜 갑자기 왜 이러니?
키우면 엄마들이
깼다, 깼어. 진이 깼다.
서서 먹고.
어, 깼다, 깼어.
와, 잔치네.
깼다, 깼다. 약간 멘붕이 오더라고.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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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잘 있다가. 잘 있다가. 아, 얘, 야. 준아, 얘 밥 먹을 때 안 됐니?
이제 알았어?
그러니까 진이가 얘기한 걸 못, 못 들었어.
정신이 없으시니까.
우리 밥만 챙겨. 아, 미안해, 미안해. 어휴. 야, 이제 밥 먹을 때 되니까 그러는구나. 저기, 여기, 너 맘마.
결국은 형빈이도 밥을
배고팠던 거야.
아이고. 고팠네.
오, 그렇다. 얘가 이제 다, 아유, 배고프니까. 너 먹고 있어?
어떡해. 쉽게 안 그칠 것 같아.
아빠, 대박 사건 알려줄까? 아빠, 대박 사건 알려줄까?
왜?
내가 알려주겠어. 오 있지?
응.
오.
갑자기
오, 오, 이.
갑자기 지금 공부를 한다고?
왜냐면 제가 안고 있잖아요.
이, 이랑, 이랑, 오가, 이랑, 오가 있지?
그렇죠.
그치?
수염이 되게 많이 올라왔어.
마지막 인터뷰는 이렇게 쓸고 계시네.
이랑 오가 있지?
그렇죠.
그치? 근데 이게 봐봐.
오, 오이네.
이랑 이랑 오가 있지?
그렇죠.
그치?
엄마도 이렇게 맨날 밥을 못 먹었겠는데.
그래.
그러니까 그게 엄마들이 왜 그러는지 알겠어요. 엄마들이 밥 먹을 틈이 없잖아요. 서서 밥 먹고.
그리고 빨리 먹잖아요.
애들이 꼭 희한해.
맞아.
꼭 밥 먹으려고 그러면 그러고. 그 무슨 센서가 있나 봐요. 예. 아, 참 아무튼 진을 쏙 빼놨습니다, 정말.
어쩌다.
여보 방금 진이 밥 먹였어.
묶었어.
진이 먹었어?
음. 여보, 준이는 토마토가 들어간 스파게티 짜장을 먹였어.
네. 음.
여보, 준이 숙제도 다 했어. 빨리 숙제 보여줘.
피곤해 경미 언니는 지금. 첫째가 얘기하는 거 같아.
칭찬을
어, 하나 봐주니까 또 하나가 저러고.
우와, 우와, 이렇게 많이 했어?
씻어서 소독까지 싹 해놨어.
진이 우유도 먹였고?
아이, 먹였지. 아이, 먹였지.
오, 잘했네.
어. 힘들다 지금.
제가 말한 미션을 다 했더라고요. 치카치카를 했더라고요. 근데 치카치카를 내 칫솔로 했더라고.
어?
지 아빠도 모르고 지도 몰라. 지 칫솔 아닌지도.
여보, 밥 먹었어?
어, 난 먹었지.
어.
아유, 식구 기름진 저 스파게티.
이제 한 젓갈 끝내.
떡이 돼 있겠지.
근데 이게 엄마들은 맨날 이랬을 너무 미안한 거야.
괜찮았다며, 여유 이제 먹는 거야? 아까 그거 무슨 말이야? 큰 돈을 잃었단 썼다는 게 뭐야? 큰 돈이 어디 있어?
큰일 났다. 표정 봐.
근데 나인 구만 원을 구만 원을
아빠는
개념이 돈에 대한 게 눈 땡그레졌어.
미안해 엄마.
구만 원이.
구만 원?
미안해 엄마.
구만 원 어디에 썼단 얘기야?
마마 크래프트.
왜?
아, 나 못 말하겠어. 너무.
근데 구만 원은 어디서 났어? 누구 핸드폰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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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빠가. 아, 여보.
아, 아, 아,
구만 원을 아이가 게임으로 쓰려고 하는데 옆에서 바라보고 있는 아버지가
아니, 야, 구천 원이잖아, 준아. 구천 원.
구천 원은 잘한
그래. 야,
구천 원이었지? 나 깜빡했네.
구천 원이야? 근데 구천 원도 많아.
미안해, 엄마.
구천 원이 구만 원 되고 구십만 원 되는 거야.
아니, 근데 여보, 진짜로 준이가 준이가 나랑 약속을 한 거야.
맛있네, 이거.
나 치카치카도 했어.
응, 치카치카도 하고,
응.
세수도 했고.
세수도 했고, 저 숙제도 기가 막히게 다 하고.
응. 야, 너무 대견하다, 아들아.
어.
그래도 칭찬해주고 화는 크게 안 내셨네요.
어?
그래서?
보상으로 줬어.
준이 그거 마시는 건 뭐야?
멈췄어.
저거를 안 버렸어.
뭘? 뭐야?
뭐?
뭐 뭐?
어, 어떡해.
오, 와.
콜라네, 콜라.
엄마 미안해. 아빠가 준 거야. 아빠가 준 거야.
아빠가 지금 뭘 한 거야?
야, 네가 달라 그랬잖아.
게임머니로 구만 원을 쓰고.
야, 네가 달라 그랬잖아.
콜라를 먹고. 그래도 여보 잘했어.
뭐야?
아, 무서워.
<laughs> 뭐야?
아니야, 이러면 안 된다 그랬어.
이거 뭐야?
아, 근데
여보 고마워. 여보 고마워. 잘했어. 다음에는 이 부분만 조심해주면 좋겠다. 고생했어요.
너무 잘했어요.